안녕하세요, 광텐더입니다. 오늘은 그 사건에 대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어, 바야흐로 엊그제 일어난 일이고 어, 백 퍼센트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망원동에서 브런치 가게 하는 제 아는 동생이 겪은 일이고, 안 그래도 코시국의 자영업자분들 힘든데 쿠팡프레쉬 배송하시는 분께서 제가 아는 동생을 빡치게 한 사건입니다. 일단은 요 사진부터 볼게요. 요 사진 보이세요? 우유가 살아서 움직이는 건지 어, 아니면 너무 신선해가지고 파닥파닥거리다 밖으로 튀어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, 아무튼 우유가 바닥으로 샜죠. 일단은 사전 설명 필요 없을 것 같고 씨씨티비 영상을 보고 오실게요. 예. 보셨어요? 예, 씨씨티비 보셨나요? 진짜 다행히도 씨씨티비가 찍고 있어서 다 망정이지 어, 씨씨티비도 없었으면은 이것도 발뺌 하셨겠죠. 어, 아무튼 요거는 명백한 그 쿠팡을 배송하시는, 쿠팡프레쉬 배송하시는 분의 과실이죠. 집어 던졌잖아요, 가방을. 어, 안 그래도 연약한 우유 박스가 어, 던져가지고 터졌어요. 터져가지고 우유가 밖으로 질질 샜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동생이 쿠팡 쪽에다 문의를 했어요. 담당자분, 그러니까 상담사분이죠. 상담사분이 배송기사한테는 직접 사과나 연락을 할 수는 없고 상담사분께서 사과를 해주시더라고요, 문자로. 그리고 이제 환불을 당연히 해주셔야 되죠. 그 다음에 쿠팡 캐시 삼천 원을 보상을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제 동생이 원하는 거는 사실 이 쿠팡 캐시가 아니라 사과죠, 사과. 제대로 된 사과를 받고 싶어서 연락을 한 건데, 정작 그 박스를 던지고 가신 그분과는 연락조차 할 수 없고, 쿠팡에서도 하는 조치가 그냥 개선 요청이에요. 요청. 뭐 제재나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개선 요청을 하고 그게 끝인 것 같습니다. 어, 안 그래도 자영업자분들 코시국에 버티느라고 힘든데 어, 이런 일까지 겪으면은 진짜 빡치겠죠. 빡이 쳐요. 저, 만약 저였으면은 어떻게 해서든 그 담당, 그러니까 버리신 분한테 사과를 직접 받으려고 했을 거예요. 아니, 아무리 바쁘고 그렇다고 해도 이게 저 높이서 집어던지고 갑니까? 그건 좀 아니잖아요. 모든 배송 기사님들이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고, 뭐 저도 택배를 많이 시키기 때문에 배송 기사님들을 많이 오시는데 다 친절하세요. 잘 놔두시고 이렇게 가시는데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이 계신 거겠죠. 그런 분들은 만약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어 조금 개선을 해주시고요. 뜨끔하신 분들은. 그리고 쿠팡에서도 어 이런 건에 대해서는 확실한 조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개선 요청 문자만 그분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어 명확한 제재를 가하시고 그 다음에 또다시 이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어 명확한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자영업자분들 힘든데 뭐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면 안 되겠죠. 존나 빡시니까. 뭐 제가 겪은 일은 아니지만 뭐 이 영상이 조금 이슈가 돼가지고 많은 잘못 배송하시는 분, 대충 배송하시는 분들 이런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쿠팡에서도 좀 명확한 가이드라인하고 어, 제재를 할 수 있는 음, 그런 것 매뉴얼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뭐 개선 요청하는 그 문자만 딸랑 보낼 게 아니라 개선된 음, 처리 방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은 뭐 길진 않은 영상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